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강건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헤럴드 사무엘 쿠시너라는 랍비가 있었대요. 랍비는 선생이거든요. 이분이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아들을 얻었어요. 아들이 얼마나 예쁜지요. 아기가 얼마나 예쁘고 착실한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그만 이 아들이 세 살 때에 희귀병을 앓아요. 그 희귀병이 조로증이라는 겁니다. 조로증. 이 조로증이라는 것이 뭐예요? 빨리 늙는 병이에요. 이 아들이 열네 살이 됐을 때 팔십 노인네가 된 거예요. 팔십 노인네가. 그래서 죽어가는 겁니다. 자기가 늘 가르칠 때는 뭐라고 가르쳤는가 하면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은 잘 될 거다 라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그러면은 너의 인생이 잘 될 거다, 행복할 거다 가르쳤거든요. 근데 막상 자기가 이 일을 만나니까 슬프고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져요. 선한 사람에게 왜 불행이 옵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항상 기도하고 쓰다가 하나의 책을 만들어요. 그 책이 해럴드 사무엘 쿠시너의 선한 사람들에게 왜 불행이 오는가, 이런 책이에요. 이런 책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는 신앙인들은 시험도 없고 고난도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도 시험이 있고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위기가 있더라는 것이지요. 누구 남편이 암에 걸렸대. 그것이 내 얘기가 아닐 때는 그럴 수 있다 라고 생각되지요.
누구네 아들이 사고를 만났대. 안쓰럽지만은 세상 살다 보면은 그럴 수 있지, 이런 생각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그런 일들이 내게 일어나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왜 내게 이런 일이 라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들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어떠한 삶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이 큰 위기의 한가운데 있는데, 저는 성경을 보면서 야, 사람이 만난 위기의 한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왜 내게 이런 불행이 왔습니까? 라고 탄식하지만은 그 위기와 불행, 불행한 환경 가운데에 그 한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겠고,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겠고, 그 안에서 이겨나가는 우리의 신앙의 도전과 싸움이 있는 가운데에 승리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구나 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설교 제목도 이렇게 말했어요. 위기의 한가운데 계신 하나님. 한번 따라합시다. 위기의 한가운데 계신 하나님. 우리가 만난 여러 가지 일들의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그것을 보지 못하고 우리는 탄식하며 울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러한 순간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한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 붙잡고 나가는 믿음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위기 한가운데 계신 하나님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는가? 오늘 말씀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위기 한가운데서 우리의 앞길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한가운데, 위기 한가운데서 앞길을 예비해 주신다. 오늘 본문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바울 사도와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탔어요. 이백칠십육 명이 배를 타고서 로마로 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항구는 베니스, 베니스 항구에 가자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배를 타고 가는데 큰 풍랑에 만나죠. 큰 풍랑에 만나요.
그 풍랑 가운데 이들이 십사 일 동안을 그 바다와 싸우는, 싸우는 거예요. 바다와 싸우면서 간신히 도착한 섬이 있어요. 그들이 첫 번째 머물고자 했던 베닉스 항이 아니에요. 멜리데라는 섬으로 이들이 어쩔 수 없이 걸려 몰려 들어갑니다. 전혀 원치 않은 일이에요. 이들의 생각은 베닉스로 갔다가 로마로 가야 되는데 너무 큰 풍랑으로 인해서 이들이 죽을 지경이 되어지고 배가 막 난초되는 거예요. 좌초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착한 곳이 멜리데 섬이에요. 전혀 원치 않은 곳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하나님 나라에는 우연, 우연이 없습니다. 폭풍 가운데서 이들은 깨달을 수 없었지요. 아우성만 쳤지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살려달라는 아우성은 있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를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폭풍 가운데 깨닫지 못했지만 섬에 도착하고 보니까 폭풍 때문에 빠른 시일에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깁니다. 폭풍 때문에 배 타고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아세요? 바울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게 만들어줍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로마에 가서 활동해야 될 텐데 폭풍 때문에 동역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진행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앞길을 열어보이시더라는 겁니다. 폭풍의 한가운데서도 사람들은 너무 죽겠다, 살려달라, 살려달라라고 하지만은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게 만들어주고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더라, 이 말씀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대로 이루어지던가요? 이루어진 게 없어요. 내가 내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대로 다 성취되었나요? 성취된 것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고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풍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게 됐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 여호와의 손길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풍랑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열어 놓으시더라, 이 말씀이 아닙니까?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난 어떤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열어 놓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사랑 모든 성도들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도저히 원치 않는 곳에 있다. 내가 원하는 것 전혀 다른 인생이다 라고 불평하고 내가 왜 이런 일들을 당해야 되는가 라고 안타까운 분들이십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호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위기 가운데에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이런 사건이 나와요. 바울이 간신히 풍랑에서 밀려서 밀려서 죽다 살아나서 어디로 갔느냐? 멜리데 섬에 들어갔어요. 옷도 젖었지요. 날 춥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들이 나뭇가지를 막 쌓아놓고서 거기다 불을 피우고서 몸을 찌우고 아마 옷도 말리겠지요. 바울도 나뭇가지를 집어다가 나무에다 불 위에 탁 올려놓으니까 웬걸요? 그 나뭇가지에 독사가 나왔어요. 독사가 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손을 물고 있어요. 그 섬 사람들은 그 독사의 존재를 알아요. 저 독사한테 물리면은 살아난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저가 바다에서는 어찌어찌해서 구원받아, 구원받아서 살아났는데 저 독사에 물렸으니 이제 저 사람은 죽었다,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고 조금도 상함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기다리죠. 언제 죽을까 하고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언제 죽을까? 어? 그런데 보니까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거예요. 아무 이상이 없어. 섬 사람들과 그 이백칠십 명에 배에서 내린 사람들이 너무 기가 막힌 거잖아요. 다 죽는다고 하는데 안 죽어. 그래서 사람, 섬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요? 야, 저 사람은 인간이 아니고 신이다. 신이라는 거예요. 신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런 이상도 없니? 우리는 다 죽었는데, 저 독사에 물린 사람은 다 죽었는데 저 사람은 죽지 않는 것 보니까 인간이 아니라 신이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요. 그의 신분이 죽은 자가 아니라 신으로 달라졌습니다. 그를 대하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그를 대하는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니구나. 함부로 말할 사람이 아니구나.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오미한 섭리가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바울을 세워주기 위함이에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바울을 세워주기 위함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이 사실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풍랑을 만난 초라한 사람의 신분이 아니라 신처럼 달라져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자기들이 동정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들이 살려줘야 될 사람이 아니라 감히 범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을 최선의 상황으로 바꿈으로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보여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거예요. 위기의 한가운데 있지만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위기의 한복판에서 쓰러질 것 같은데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그를 세워주시더라. 바울은 죽음이라는 그 위기의 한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그를 세우시는 거예요. 왜? 저는 나의 백성이니라, 나의 사람이니라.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일들 만나서 힘들다고 아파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독사가 육신을 물지어 육신의 질병으로 넘어갔습니까? 독사로 인하여 가정 경제가 무너졌습니까? 자존심이 상했습니까? 위기는 하나님의 역사할 때요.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회요. 바울은 앞길이 막혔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독사에 물렸기 때문에 더 복음을 쉽게 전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위기를 통해서 세워주신 하나님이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만난 것들이 어떤 것이냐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이 만난 것이 어떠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든든하게 세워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그런 믿음이야. 그런 은혜. 하나님이 바울을 세운 것처럼 우리도 세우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위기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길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멜리데 섬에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추장이 있어요. 추장이 있는데 누군가 하면은 보블리오라는 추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집에 가보니까 팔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구죠? 누가가 사도행전 저자예요. 누가. 이 누가라는 사람은 직업이 뭐죠? 의사예요. 의사예요. 누가는 이 보블리오의 부친을 딱 진단하니까, 진단, 의사가 진단하니까 뭐로 나오냐면 열병과 이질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 여러분 생각할 때에 열병과 이질에 누워있는 한 사람을 누가가 고쳐야 될까요? 누가 고쳐야 될까요? 의사인 누가가 고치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의사가 고쳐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치료는 누가를 통해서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의학적 지식보다는 하나님의 신적 능력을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안수하여 기도하니 그 병이 깨끗이 나았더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 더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성 가운데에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성 가운데 있는 성 안에 사는 다른 병든 사람들도 역시 와서 누가 고쳤을까요? 누가일까요? 바울일까요? 바울이 기도함으로 성 가운데는 병든 사람들 고치기 시작합니다.
우울했던 보블리의 집은 아버지가 고침받으니 어떻게 됐을까요? 잔치집으로 변합니다. 성 가운데 병든 사람들이 다 고침받으니 잔치집이 되어집니다. 위기 한 가운데서 하나님은 능력을 주셔서 그 위기를 축복의 장소로, 잔치집의 장소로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만드는 이야기예요. 알게 만들어요. 위기 한 가운데서 기도했더니 하나님 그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이와 같은 은혜와 기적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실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위기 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바울에게 거기서 기도할 때에 그 병이 낫는 거예요. 낫는 거예요. 삼 개월 동안 걸쳐서 그곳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영적 부흥회가 열려졌다. 보섬이 복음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만난 그 어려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그곳에 기적을 주시길 원하시고 있었다, 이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그냥 읽고 지나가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본문이잖아요. 위기 가운데에 병들어서 고통받았던 사람들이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깨끗이 낫고 그 모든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왜 할까요? 우리들에게 후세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왜 이런, 왜 이런 이야기 할까요? 원치 않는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그 순간순간 개입하셔서 이들로 하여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한 시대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길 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죄수이고 풍랑 만나 난파된 바울이었지만 바울을 사용하여 멜리데 섬을 복음화시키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고 있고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능력 주시길 원하셔서 하나님 주신 능력을 통해서 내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하시는 하나님 은혜 축복이 여러분 안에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질병과 병마가 혹시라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나왔던 바울의 기도함에 모든 병마가 깨끗이 낫는 치유의 역사도 여러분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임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요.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바울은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큰 위기였다고 생각했겠지요. 함께했던 사람들도 위기라고 생각했겠지요. 그래서 뱀에 물리는 고통도 겪었지요. 근데 오히려 이것이 우리말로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 같은 존재로 거기 쓰임받는 거 아닙니까? 쓰임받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섬 사람들에게는 질병이 복이 되었습니다. 바울을 만나 영혼 구원받는 엄청난 축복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찾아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질병이 오기도 하고 실패가 오기도 하고 문제가 오기도 합니다. 그때가 바로 바울과 같이 기도할 때이고, 그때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만날 때이요, 하나님이 세우신 능력을 경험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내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습니다. 내게 능력 있는 자 안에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않으며 능으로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나가는 걸음들이요, 우리 앞길을 강풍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강풍을 면제시켜주진 않지만은 강풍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씀입니다. 돌아보니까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는 우뚝우뚝 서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는 아팠었는데 상했었는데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은 이겨나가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만났을 때는 힘든 것 같지만은 그 위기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지금까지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독사가 우리를 상하게 할지라도 물릴 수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기회가 될 것이고, 질병이 우리의 걸림돌이 될 수 있지만은 그 걸림돌이 아니라 질병이 디딤돌이 되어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감당하시는 여러분의 은혜가 이 위에 여러분의 이 은혜, 은혜가 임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걸림돌 같은 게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걸림돌, 그죠? 인생의 걸림돌이 왜 이렇게 많았었는지. 그것이 인생 걸림돌은 아니었습니다. 지내고 보니까 디딤돌이 되었었네요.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랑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앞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강력한 은혜 비춰주셔서 오히려 독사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독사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질병이라는 것 때문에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질병을 치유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저는 위기 한가운데 계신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케 되어지는 믿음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귀한 은혜와 축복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짐을 감사드립니다. 위기 한 복판 속에 있을 때에 그 가운데 계셨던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길을 여셨습니다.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김을 주셨습니다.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 앞에 넘어져 있지 않게 하옵소서. 일으켜 주시고 저들로 하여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는 길들 힘들다고 아우성치는 일들도 많이 만납니다. 순간순간마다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질병과 병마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과 권세 가운데 치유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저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저들 질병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현장 가운데 슬퍼하고 낙심되어서 가슴이 아파 가슴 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에게 능력 주셔서 저들이 디딤돌이 되어서 그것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문제 앞에 넘어져 있지 않고 오히려 도리어 기회가 되어서 아버지를 더 사랑하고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나오지 못한 성도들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 긍휼히 여기소서. 하나님 저들에게 큰 은혜와 믿음과 능력을 주시고 코로나 고난받는 성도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좋은 건강과 믿음과 은혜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